힘차게 날갯짓하는 생명의 안식처, 살아 숨쉬는 자연의 보금자리이자 세계가 인정하는 생태계의 보고, 함께 지켜나가는 아름다운 자연유산, 그리고 천혜의 자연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는 터전. 이곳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창녕입니다.
Pouvons-nous approuver cette nouvelle désignation?
영남권 최초 생물권 보전지역이자 세계가 주목하는 유네스코 삼관왕 도시 창녕은 백 미터의 줄을 넘어 모두가 화합으로 이어지길 원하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영산 줄다리기처럼 전통의 맥을 잇고 찬란했던 비화 가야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역사의 고장입니다. 수면 위로 따뜻한 햇살이 부서지고 고요하고 아름다운 물길의 힘으로 날마다 새로운 생명을 깨어나게 하는 태고의 신비, 우포늪. 진달래로 물든 봄, 억새로 흩날리는 가을, 계절의 색을 품은 시간의 정원, 화왕산. 이 두 곳은 생물권 보전지역의 핵심 구역으로 생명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라졌던 따오기가 다시 날갯짓하는 땅, 사람과 자연이 함께 만든 복원의 서사가 유네스코 핵심가치 공존의 상징으로 피어나는 창녕. 이는 산토끼 동요의 밝은 선율처럼 삶을 아름답게 하는 풍요로움으로 이어집니다. 강과 절벽이 오랜 세월 빚어낸 절경, 남지 개베리. 통일신라의 숨결이 머무는 술정리 동 삼 층 석탑과 조상의 절개와 얼을 간직하고 모두를 반겨주는 만옥정공원. 평생의 안녕을 다짐하며 무지개처럼 핀 영산 만년교와 천년의 역사를 고피워온 관룡사, 청정한 자연 속에서 모두를 열반의 세계로 이끄는 용선대. 국내 최고 수온 칠십팔 도의 온천수로 지친 삶에 따스한 위로를 전하는 부곡온천.
창녕은 더 나아가 유네스코가 인정한 천혜의 환경이 깃든 농산물을 통해 자연과 상생하는 가치를 전 세계로 전합니다. 선물 같은 계절, 생명이 찬란하게 움트는 길 위에서 자연과 함께 숨쉬는 삶을 배우는 곳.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고 역사와 미래가 함께 흐르는 도시. 세계가 주목하는 아름다운 이곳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창녕입니다.